안녕하세요. 코인정보국 국장입니다. 자, 영상 녹화하고 있는 지금 시간은요, 한 주의 시작 월요일이고요. 오전 열 시 오십삼 분이 지나고 있습니다. 자, 시장이 좀처럼 반등을 하지 못하고 이렇게 좀 쭉 빠지고 있는 시장인데요. 자, 이런 시장에서 지난주 주말에 남들처럼 놀고 쉬면서 챙겨갔던 수익들부터 까면서 영상 시작해볼게요. 자, 잘 보세요. 이월 이십이일 지난주 토요일 날이었고요. 제가 분명히 급등 나올 거라고 무조건 담아두시라고 말씀드렸던 이 바운스 토큰 기억하시죠? 자, 이 종목 한 종목만으로요, 이런 혼조세가 짙은 시장에서도 무려 십오 퍼센트 수익 꽂아드렸습니다. 자, 주말간 저를 믿고 따라오신 분들 수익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자, 그리고 이 외에도요, 이 주말간 급등 나왔던 어, 제가 타점 잡아드렸었죠. 요 스톰엑스, 골렘 등등 어, 전부 정보방에서 실시간 타점 잡아드렸는데요. 자, 정보방에 미리 입장하신 분들은 자, 저와 함께 백 퍼센트 똑같은 수익 이어가고 있는 겁니다. 자, 남들처럼 놀고 쉬기만 할 때 제가 잡아드린 타점 통해서 이런 스톰엑스 종목 한 종목만으로 뭐 이십삼 퍼센트, 골렘도 거의 이십 퍼센트 수익이죠. 자, 이런 수익들을 놓치시면 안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 정보방 있죠. 자, 정보방은요, 이 영상 아래쪽 고정 댓글 링크 통해서 백 퍼센트 무료 입장 가능하니까요. 자, 아직도 이 영상만 보시거나 어떤 정보방 못 들어오신 분들 많으시죠. 자, 그런 분들 지금이라도 빠르게 정보방 입장해보시길 바랍니다. 자, 여러분들에게 금전 요구라든지 뭐 비용 조건 이런 건 일절 없으니까요. 이 단지 구독, 좋아요 두 개만 꼭 한 번씩 눌러주시길 바랍니다. 자, 그럼 각설하고요. 오늘의 급등 종목 빠르게 오픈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있네요. 모스코인 가지고 왔고요. 자, 요 놈도 마찬가지로 정보방에만 빠르게 들어오셨다라고 하면 요런 수익은 기본적으로 깔고 갈 수가 있는 겁니다. 자, 우선 모스코인 지금의 자리 있죠. 자, 이전에 나왔던 엄청난 폭등처럼 이 단기 대폭등 매우 유력한 자리니까요. 영상 집중해서 시청하시길 바랍니다. 자, 우선 일봉 차트로 먼저 좀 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좀 차트 먼저 보시면 제가 그어드린 요 가로줄들 보이시죠? 자, 요거 뭐라고 말씀드렸죠? 이런 것들 수많은 매물들이 이렇게 좀 꾸준하게 쌓이면서 형성이 된 이 주요 매물대로 위쪽 혹은 아래쪽으로 이렇게 좀 쉽사리 돌파가 되지 않는 뭐 이렇게 좀 지금 최근처럼 지지선의 역할을 해주기도 하고 반대로 요 구간 요럴 때는 저항 역할도 해주는 요런 구간으로 보시면 돼요. 자, 모스코인은요, 이 작년부터 백이십오 매물대에서 강력한 저항을 받았지만 요 부분이죠. 십일월 초에 이백일선 돌파를 하면서 해당 매물대 돌파 테스트 나오다가 이 막대한 양봉 거래량이 실려주며 단숨에 위쪽 매물대까지 급등이 나왔습니다. 자, 이때도 당연하게도 저항을 맞고 꾸준히 쭉 하락이 나왔지만 백이십일선의 지지에 한 번 더 안착을 해주면서 여기 좀 지지를 받아준 모습입니다. 자, 이후에 한 번 더 막대한 양의 거래량이 실려주며 단숨에 삼백 원 매물대까지의 강한 급등이 나와주었고요. 자, 이후에도 마찬가지로 저항을 맞으면서 하락이 쭉 이어진 모습을 보실 수가 있으실 겁니다. 자, 하지만 현재는요, 자, 이전과 마찬가지죠. 저항에서 지지로 손바뀜이 나와준 백이십 원 매물대 지지에 완벽하게 안착을 해주었고요. 자, 그러면서 특히 이백일선 있죠. 자, 이때도 마찬가지로 저항선으로 작용하던 친구가 손바뀜이 나오며 지지의 역할을 해주는 모습을 이중으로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어, 만약에 지금의 자리에서 이 매물대 이탈이 나온다 하더라도 이백일선에서의 지지가 남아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 추가 이탈보다는 다시 한번 매물대 지지 반등이 나올 가능성이 월등히 높다라는 거죠. 자, 그리고요, 이 빼놓고 볼 수 없는 거래량도 한번 보도록 할 텐데요. 이 모스코인 같은 경우에는 작년부터죠, 지속적으로 이 막대한 양봉 거래량들이 꾸준하게 들어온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요거는요, 이렇게 일월 십일이죠. 요때 요때 차익 실현 물량으로 인해서 발생된 매도 거래량임을 감안하고 보더라도요, 자, 요때 나와 있는 매도 거래량들보다 이전에 축적된 요런 양봉 거래량이 월등히 많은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이게 무슨 얘기냐? 세력들 있죠. 이 주포들이 아직까지 차익 실현하지 못한 물량이 위쪽에 많이 남아있기 때문에 지금의 자리에서 다시 한번 상승을 만들어내며 차익 실현이 나올 가능성이 월등히 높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제가 항상 말씀드리죠. 이런 상승 단서들을 기반으로 해서 일반 개미들처럼 어, 뭐 떨어지네, 어, 어떡하지? 여기 손절을 해야 되나? 팔아야 되나? 이런 게 아니라 이 세력들의 움직임에 따라서 지금의 자리에서 매물대 지지 테스트 확인하고 이평선 지지 테스트 확인을 하고 이런 무빙을 실시간으로 조금 checking을 하면서 단기 스케일로는 백육십 원까지 조금 내가 뭐 스프레드 매도로 조금 분할 익절을 하겠다, 수익을 꾸준히 챙겨보겠다, 뭐 이런 계획을 세운다든지, 또는 단기적으로는 백육십 원 그리고 이런 거래량들을 본격적으로 세력들이 소화하기 시작한다면 당연히 이전처럼요, 저항대로 작용을 하던 백육십 원 넘어서 다음 주에 매물대는 이백이십 원까지의 수익을 뭐 노려보겠다라든지 이런 조금 전략적인 접근을 하셔야지만 지금 같은 시장에서 수익을 꾸준하게 이어갈 수가 있는 겁니다. 자, 그런데 혼자 투자하시는 분들은 이런 게 좀 어려우시잖아요. 자, 그래서 제가 단기 스케일 백육십 원, 조금 중장기 스케일 이백이십 원, 그 다음 타겟 뭐 삼백 원 이렇게 잡아드리면서 만약에 한 번에 올라가면 좋겠지만 이 백육십 원 매물대 저항 맞고 내려온 다음에 다시 한번 올라갈 수도 있고, 또는 백이십 원 지지가 깨지면서 하방 이탈이 나왔다가 다시 한번 반발 매수세로 올라가는 이런 그림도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이러한 모든 시장 대응법들을 제가 잡아드리고 있는 겁니다. 이해되셨죠? 자, 그래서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거 요거 지금 보신 이 영상 요거는 절대로 실시간 대응을 하실 수가 없어요. 그냥 어떻게 보면 제가 지금 시간대 기준으로 봤을 때 제 시나리오를 공유를 해드린 역할인 거지, 이 영상만 보고 투자하시잖아요. 이거는 그냥 뭐 거래소에 수수료 기부하고 여러분들 소중한 투자금 이거 다 기부하는 거랑 다르지 않습니다. 자, 그래서 영상만 보시고 절대 투자 따라하지 마시고 고정 댓글에 나와 있는 정보방 링크 있죠. 제가 직접 삼백육십오 운영합니다. 삼백육십오 일 이십사 시간. 자, 그러니까 그 정보방을 들어와서 요 실시간 대응을 통해 지금 같은 시장에서도 안전하고 꾸준한 급등 수익을 챙겨가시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제 영상을 봐주시는 이런 시청자분들이라고 하면은 백 퍼센트 무료로 어, 아무런 조건 비용 이런 거 없이 편하게 들어오실 수 있으시니까요. 지금이라도 빠르게 정보방에 들어오셔서 오늘 소개해드렸던 모스코인이라든지 또는 뭐 주말간 뭐 급등 나왔던 뭐 바운스 토큰이라든지 또는 뭐 스톰엑스 골렘 이런 것들 주말에 타점 잡아드렸던 놈들인데 추가 급등 가능성 또 있거든요. 자, 이런 것들 궁금하신 분들은 지금이라도 빠르게 들어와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오늘의 영상은 요 모스코인으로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